이천이십삼 년 설 연휴를 맞아 안산시 로컬푸드 직매장에서는 오는 이십 일까지 명절 선물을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설명절 선물 모음전 행사를 진행합니다. 안산시 직영으로 운영되고 있는 안산시 로컬푸드 직매장은 와스타디움 일 층에 위치해 있으며 안산 농가 약 이백여 분, 제휴푸드 사업자 및 관내 중소기업, 사회적 경제기업, 자매결연 도시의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지금 설 명절을 맞이해서 그 설 선물전 모음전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. 그 관내에 우수 농산물, 그다음에 수산물이 있고, 그다음에 자매 결연 맺은 도시들의 그 특산품이 있어요. 그리고 저희 그 제휴푸드에서 나오는 농산물 가공품들이 있습니다. 그걸로 다양하게 구성된 선물 세트들이 구성되어 있고요. 모두 다 할인된 가격으로 또 다양하게 구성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. 특히 저희 지금 이번에 한우 국거리나 불고기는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 행사하고 있고요. 또 안산쌀은 이십 킬로그램는 만 원, 그리고 십 킬로그램는 오천 원 이렇게 할인 행사하고 있습니다.
안산시 로컬 직매장은 중간 유통과정 없이 농가분들이 직접 생산 및 진열한 상품을 판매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소정의 수수료를 제외한 모든 매출은 농가분의 소득이 되어 구매 시 대형마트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
워낙 여기가 어, 이런 야채류, 채소류들이 싸서 예, 자주 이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가까운 곳에서 재배돼서 와서 좀 믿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소품종들이 이렇게 소량으로 잘 포장이 돼 있어서 예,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.
운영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며 명절 연휴와 근로자의 날을 제외하곤 상시 운영되고 있습니다.